네, 오늘은 좀 독특한 내용을 가져왔습니다. 지금 엘에스전선과 대한전선 두 전선 회사 사이에 벌어지는 소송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소송이라는 게 너 죽고 나 살자 하는 극단의 상황에서 벌어지는 거죠. 근데 요 두 회사 사이의 소송 진행 과정을 바라보면서 조금 다른 측면이 보이더라고요. 엘에스전선이 대한전선에 대해서 특허를 침해했다면서 소송을 했나 봐요. 그래서 일 심이 끝나고 양쪽이 항소해서 이 심 선고일이 이월 십구일이었나 봅니다. 일 심에서는 대한전선이 일부 패소를 했어요. 근데 그 패소 금액이 뭐 오억 정도 그렇게 크진 않더라고요. 엘에스전선도 항소하고 대한전선도 이걸 받아들일 수 없다 이렇게 항소해서 쌍방 항소로 진행이 되다가 이월 십구일 선고 예정이었습니다. 패소하는 쪽은 피해를 많이 보게 되죠. 소송에서 진 내용만큼 뿐만이 아니라 기업 이미지라든지 특히 이제 주가에 바로 영향이 오죠. 승소한 쪽은 주가가 올라가고 패소한 쪽은 하락하고. 근데 제가 이 기사를 유심히 본 게 선고 하루 앞두고 연기가 됐어요. 소송 시작해서 오 년 육 개월 지나서 이제 이 심 선고를 앞두고 있는데 하루 전에 연기가 되는 독특한 상황인 겁니다. 이 큰 소송이 하루 전에 연기를 할 정도면 여러 가지 추측이 나올 수 있겠죠. 엘에스전선의 하청업체에 있던 사람이 퇴사하고 대한전선에 갔다고 해요. 근데 공교롭게도 그 후에 뭐 특허 침해로 보이는 행위가 이루어졌다. 이런 경위, 그 다음에 소송에 걸린 시간들을 보면 아마 기술적인 부분에 대한 변론이 충분히 이루어졌을 거고 그걸 바탕으로 일 심 판결이 났으니까 일 심이 뒤집어질 가능성은 크지 않아 보였습니다. 그냥 대한전선의 항소를 기각한다. 그렇게 끝나는 평범한 사건으로 볼 수 있는데 하루 앞두고 연기가 됐다. 요게 이제 눈에 좀 들어왔어요. 이 소송이 만만치 않구나. 평범하게 그냥 일 심을 확정하는 정도로 나오지는 않겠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관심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연기된 선고일이 삼월 십삼일입니다. 그러면 한 삼 주 정도죠. 요 삼 주 정도를 관찰하는 게 재밌을 것 같았어요. 선고 연기된 후에 주가를 보면 사람들은 당연히 엘에스전선의 승소를 점쳤던 것 같습니다. 대한전선의 주가는 조금씩 떨어지고 엘에스전선은 조금씩 올라가고, 주식 투자하는 분들은 이걸 놓치지 않겠죠. 그래서 당초 승소하는 쪽은 주가가 당연히 올라갈 거고 패소하는 쪽은 떨어질 테니까 이길 법한 회사에 투자를 하겠죠. 근데 하루 앞두고 연기가 됐잖아요. 그럼 약간의 변수를 생각할 때 한 칠 대 삼, 엘에스전선의 칠, 대한전선의 삼 정도 비중으로 판세를 분석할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투자자들의 고민이 많았나 봐요. 이 엘에스전선의 주가가 오르긴 오르는데 그렇게 가파르게 오르진 않고 대한전선은 조금씩 조금씩 하락하고 이렇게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연기된 이심 선고일 삼월 십삼일이죠. 그 직전에 이 시장에 재밌는 소문이 퍼집니다. 특허 소송 판결 앞두고 호반그룹 지분 매수. 이 호반그룹은 대한전선의 모회사입니다. 그 호반그룹이 선고를 앞두고 자회사 대한전선의 소송 상대방인 엘에스 지분을 대량 매수합니다. 엘에스는 엘에스전선의 모회사입니다. 즉 대한전선과 엘에스전선이 싸우고 있는데 대한전선의 모회사가 엘에스전선의 모회사 지분을 사들인 거예요. 굉장히 독특하죠. 이걸 가지고 뭐 시장에서는 아, 호반그룹이 뭐 소송 상대방의 정보 취득을 위해서 지분을 사들였다. 서류 열람 청구를 할 수 있으니까 장기전에 돌입하기 위해 주식을 매수했다. 뭐 이런 얘기가 있던데 회사가 그렇게 낭만적으로 돌아가진 않습니다. 이익 추구가 목표인 회사가 만약에 돈을 잃을 수도 있는 그 위험한 상황에 거액의 돈을 쏟는다. 잘못하면 그 의사결정을 한 사람들이 처벌받을 수도 있어요. 이 소송에서 대한전선이 유리하지 않다고 판단한 게 아닌가, 제 의견입니다. 뭐 호반그룹이 판결 결과를 알 수야 없었겠죠. 그렇지만 이 소송을 담당하는 뭐 변호사들도 있고 뭐 여러 방법으로 분석을 해볼 수도 있잖아요. 그래도 시기가 참 공교롭죠. 선고를 직전에 두고 이런 일이 벌어졌다는 건 좀 공교롭습니다. 이렇게 호반그룹이 엘에스 지분을 사니까 이제 시장에 어떻게 소문이 나겠습니까? 와, 엘에스전선이 이기겠구나. 그래서 엘에스 주식이 급상승을 하게 됩니다. 요 밑에 빨간 막대가 이 주식을 사겠다고 몰려든 거래량이 되겠죠. 장 초반 십이 퍼센트 껑충. 내가 밖에서 싸우는데 우리 엄마가 상대방이 이길 거라고 베팅해서 돈을 딴 거죠. 우리 엄마마저 상대방이 이긴다는데 구경하는 사람들이 어디로 베팅하겠습니까? 엘에스에 몰렸습니다. 그리고 판결은 어떻게 됐느냐? 엘에스전선이 승소했습니다. 일심 오억에서 조금 더 늘어났어요. 십오억으로. 대한전선의 모기업 호반그룹이 소송 상대방의 모기업 엘에스 주식을 대거 매입함으로써 이 시장을 바라보던 사람들이 너도 나도 엘에스 쪽에 베팅을 했고 그 결과도 엘에스의 승리로 이렇게 끝났다. 엘에스에 투자한 사람들은 돈을 벌었겠구나. 자, 그러면 통상적으로는 대한전선 패소한 쪽은 주가가 급락해야 정상이죠. 그런데 그렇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급락을 한 게 아니라 완만하게 떨어졌고 소송 패소라는 그 이벤트는 이 주가 하락에 크게 영향을 주지 않은 것 같아요. 미리 그 부분이 반영된 부분도 있겠지만 다른 원인도 있는 것 같아요. 이 뒤에는 제 의견입니다. 앞으로 우리 산업의 방향은 에이아이, 인공지능하고 뗄래야 뗄 수 없게 변하고 있습니다. 패러다임이. 최초 컴퓨터가 등장했던 시대처럼 지금은 에이아이가 그 비슷한 변혁의 움직임을 보이고 있어요. 그러면 이 겉으로는 지금 인공지능이 돌아가는데 이 인공지능이 돌아갈 때 정작 중요한 건 뭔지를 생각해 보면 인공지능은 결국 데이터 처리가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거거든요. 단순히 옛날처럼 단편화된 데이터를 저장했다 꺼내 쓰는 게 아니라 그 자체를 인공지능화하기 위한 학습, 개발 툴, 거기에 필요한 수많은 데이터, 이게 연동돼서 돌아가는 데이터 센터가 필요합니다. 고사양의 컴퓨터가 필요하고요. 이걸 운영하기 위해서는 필수적으로 상당한 양의 전기가 필요합니다. 즉 인공지능 시대를 버티기 위해서는 전기 수급이 필수적인 요소예요. 코로나 시대는 귀가 고생하듯이 인공지능 시대에서는 전기 수급이 문제가 됩니다. 엘에스전선과 대한전선은 우리나라 전선 사업에 있어 일, 이 위를 다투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엘에스전선이 압도적이었는데 대한전선이 많이 따라잡아서 거의 격차가 없는 일, 이 위 회사입니다. 이번 소송을 통해서 투자자들은 이 회사들에 대해서 엄청나게 연구를 하겠죠. 자기 돈이 걸린 건데 샅샅이 뒤지고 공부를 할 겁니다. 대한전선에 잘 몰랐던 사람들도 아, 엘에스전선과 맞대응할 수 있을 정도의 저력이 있구나 이렇게 느꼈던 것 같아요. 뭐 소송하는 당사자들은 힘들었겠지만 결과적으로 보면 요 상황이 홍보가 되지 않았나. 이런 기사 제목에도 보면 전선업계 일, 이 위 특허 싸움, 대한전선이 이 위라는 부분이 자연스럽게 홍보가 되고 있죠. 자, 삼월 십사일 이심 판결 다음 날이죠. 국영기업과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같이요. 소송으로 싸우던 두 기업이 공동으로 계약을 했어요. 이런 기사도 납니다. 대한전선 대규모 투자에도 재무 안정성 유지된다. 대한전선 송정설비 초고압 케이블 수요 증가, 예, 투자 의견 매수로 상승 여력이 있다. 결과적으로 보면 이 소송은 엘에스전선에서는 실리를 얻었고 대한전선에서는 기업의 인지도를 높이는 계기가 되고, 그래서 서로 얻은 게 있는 결과가 되지 않았나. 소송을 하면 니 죽고 나 살자인데 이 소송에서는 둘 다 산 게 아닌가. 그리고 주식 투자한 분들은 선고 연기됐을 때 그 시점에 칠 대 삼 정도로 투자를 했으면 바닥은 없고 상승만 있는 남는 장사를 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이런 마당에 소송이 또 있습니다. 다음은 해저 케이블. 이번에는 엘에스전선이 형사 고소까지 했어요. 그래서 여기서 혐의가 나오면 또 천문학적 민사소송을 하겠다. 분쟁 비화 촉각. 뭔가 또 음, 업계 일, 이 위 업체들이 이런 소송전을 통해서 오히려 독주를 하는 게 아닌가. 아니겠죠. 소송하는 과정 되게 힘들고 투입되는 비용, 에너지 말도 못합니다. 이게 소송이라는 게 건설적일 수가 없거든요. 일단 소송이 걸리면 그 불확실성, 누가 이길지 질지, 소송 결과에 따라 어떤 영향이 올지, 이런 불확실성 자체가 악재가 되는데, 이 소송이 어떻게든 정리가 되고 나면 그 불확실성이 해소된다는 점에서는 긍정적인 효과가 있어요. 그리고 그 소송 내용이 어느 한쪽에 치명적이지 않을 때, 그때는 이 불확실성 해소라는 부분으로 상계될 수도 있는 거예요. 분쟁은 피할 수 없거든요. 사람 사이도 그렇고 기업 간에도 그렇고 분쟁을 피할 수는 없지만 분쟁이 어떤 형태로도 해소가 되면 그 해소됐다는 것 자체는 긍정적인 효과가 있다. 그리고 이 소송에서는 그 소송 내용, 대한전선이 일부 패소를 하긴 했지만 또 한편으로는 그걸 덮을 정도의 유익이 또 있지 않았나. 제가 경제나 주식 전문가는 아니라서 그냥 구경하는 입장에서의 의견이니까 그냥 재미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 소재를 항소심 판결 나기 전에 하려고 했어요. 그렇게 준비를 했었는데 혹시나 주식하는 분들에게 정보의 교란을 일으킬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 상황이 다 해소된 지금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 지금은 양쪽 회사 주가가 다 빠져 있어요. 그건 이 소송의 여파라기보다 미국 시장 영향, 공매도 재개, 그 다음에 엘에스는 이제 배당락이 생겨서 빠진 것도 있고, 그래 여러 복합적인 요인으로 지금은 주가가 좀 내려온 상태입니다. 요 소송하고는 연관성이 없기 때문에 제가 지금 편하게 영상을 올립니다.